마마무.
Come on, hey, Jack. 이리 와서 얘를 좀 봐. Come on, hey, sister. Come on, hey, brother. 누가 얘를 좀 말려줘. 귀여운 척, 섹시한 척, 이쁜 척 그런 거 아니야. 날 알아보는 너. 센스 매너, 말투, 표정, 행동 하나까지 섬세한 널 알아보는 나. 우리들 사이 작은 사이 매일 아침 난 너의 목소리로 눈을 뜨고 우리들 사이 딱 맞는 타입. Come on, 미스터 Come on, 이리 와봐. 이 아주 좋은 여기 미소가 예쁜 남자 바로 너, 너. 아, 날 미치게 하는 그런 남자. 몸매도 얼굴도 시원한 Hey, 미스터 생각이 멋진 남자 바로 너, 너. 아, 나 지금 너 때문에 혼란스러워. 제발 눈 감아 좀 말려줘. 넌 나를 생각해. A B A B O 플러스 마이너스 상관없어. S들과 N들처럼 어떤 공식이든 끌려 단지 그냥 놀았어. 우리들 사이 작은 사이 매일 밤마다 너의 자장가로 잠이 들고 우리들 사이 딱 맞는 타입. Come on, 이리 와봐. 살며시 속삭여줄래. 여기 미소가 예쁜 남자 바로 너, 너. 아, 날 미치게 하는 그런 남자. 몸매도 얼굴도 시원한 미스터 생각이 멋진 남자 바로 너, 너. 아, 나 지금 너 때문에 혼란스러워. 제발 누가 나 좀 말려줘. 입술과 깨물어 실실대면 하늘이 눈에 어지럽게 해. 너만의 용어가 소용해. 모든 모든 게 넌 모든 완벽해. That's right, that's right, that's right. 자꾸 떠오르는 모든 너를 모두 이십사 시간 내 맘을 주고 좋아 좋아해. 조금이라도 널 놓칠까. 이십사 시간 지금 이 순간.
나를 봐봐. Come on, 넌 is 뭔데 이젠 우릴 말리지 마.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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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소리 질러. 여기 미소가 예쁜 수자. 날 미치게 하는 그런 남자. 몸매도 얼굴도 시선 같아. Hey 미스터 애매모 피아노맨. 나 지금 너 때문에 혼란스러워. 제발 누가 나 좀 말려줘. Come on, 넌 is 뭔데.
둘, 셋.
마마무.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네. 어, 오늘 사 인 사 색 콘서트에 저희 마마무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주셨는데 끝까지 오늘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또 저희가 다음 곡을 들려드려야 되죠?
네.
네. 여러분 어떤 곡 듣고 싶으세요?
다 순서를 아시나 봐요.
네.
<laughs> 순서대로 흘러가네요.
아, 네.
네.
아까 또 잠깐 피아노맨이라는 노래가 이렇게 살짝 소개가 됐는데 저희가 그러면 피아노맨을 들려드릴까요?
아, 아, 네. 네. 아, 네. 그럼,
네.
네.
네. 레고.
Already 모두 준비되셨어요? 아니 내가 걷는데 화들이 참 하나 없는 애들처럼 힘준내 하얘도 립스틱도 눈물이 참 따분해. 그 빛에 네가 걸어 나온 것 같아. 여기에 어울리지 않는 피아노맨 하얀 손가락 고마운 내일 다 다 같이.
Hey piano man, 춤을 추는 너의 손짓이 너 piano man 원하지 않은 그 몸짓이 난 뭐랄까 지금 이곳에서 너랑 나랑 둘만 남을래 이렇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Yeah. 손끝이 만들을 쓸어내릴 때 자꾸 나쁜 상상을 했던 것 같아. 가슴은 스타카토 Hey 미스터 엠엠오 내 보는 피아노. 잠깐만. Hey piano man, 춤을 추는 너의 손짓이 너 piano man 원하지 않은 그 몸짓이 난 뭐랄까 지금 이곳에서 너랑 나랑 둘만 남을래 이렇게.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모두 여기로. Yeah, yeah. Shake your back, can I get that? 사이사이마다 곁들여진 하이헤 Free twerking 리듬이란 접시 위에다가 달콤한 피아노를 깨웠지. 자기소개하기 What's up? 이 치마보다 난 이 청바지 그때도 쟤들은 다 좋다고 난 나래. Oh sweet, let's groove, sing it. Oh sweet, let's groove. Ladies and gentlemen, we are Mamamoo. Telling you my heart. 끝은 내게로 이미 할 얘긴 다 한 걸로 네 마지막 남은 멜로디는 너랑 나랑 둘만 이렇게 들을래. 뭐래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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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와! 브라바! 아, 반갑습니다. 마마무. 정말 좋아하는, 예. 노래되고 춤되고 미모되고 다 되는 그룹 마마무입니다. 자, 인사 한 번씩 다시 한번 더 부탁드릴게요. 예.
I said mama, mama, mama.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그 트리플 스트릿 오픈 기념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 인 사 색 콘서트 함께하고 있는데 총 네 팀이 나오기 때문에 사 인 사 색이었는데 이 그룹 하나만 가지고도 네 명이 각자 색깔이 달라서 그죠?
아, 감사합니다.
예. 콘서트를 마치 마마무를 위해서 이름을 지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예. 자, 오늘 어, 이천십이 년 다 왔습니다. 예, 한 오천여 분 정도가.
함께하고 있어가지고.
와우.
<laughs> 예, 예.
네.
아니, 이렇게 그 특설 무대가 마련되어 있는 장소가 많지가 않은데 이곳에 이렇게 마련이 돼 있어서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는데, 자, 이거 이제 그 마마무는 가장 바쁜 시기 아닙니까 지금? 화사 씨?
어, 이제부터, 이제 시작, 네, 이제 막 들어가는 시간이죠.
막 들어가나요? 네네네. 예, 가면은 뭐 팬들도 많고 또 뭐 워낙 히트곡이 많아서 다들 뭐 즐겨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장소가 어디예요? 가보신 곳 중에, 팬들과 만남 중에, 또는 뭐 어디 행사 중에.
오늘이 아닐까요?
<laughs> 방송을 알아요. 방송을 알아. 아, 이거, 이거 봐, 쏘잖아 지금.
네, 어, 감사합니다.
예. <laughs> 역시 방송을 합니다. 자, 이거 보니까 유월에 새 앨범이 또 나오네요, 그죠? 예, 많은 준비하실 것 같아요. 소개 좀 해주시죠. 어떤 느낌으로 이번에 준비가 되나요?
아직은 비밀입니다.
<laughs> 아, 비밀이에요?
네.
아, 아니 매번 나올 때마다 컨셉 자체가 굉장히 좀 독특해서, 예.
아,
그 어떤 게 좀 힌트를 줄 수는 없나요?
안 됩니다, 아직.
<laughs>
어, 화나셨어요.
아니, 아니,
화나셨어요.
아, 너무 안 주니까.
오, 인정.
예? 너무 안 주니까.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마마무의 또 새로운 앨범을 기대하는 분들에게 한마디 좀 전달해 주시고, 다음 노래 또 듣도록 하겠습니다. 뭐 노래 듣는 시간이 제일 즐거우니까 한 번 한 번씩 좀 화사 씨부터 한마디 해주시죠. 뭐 또 기대되는, 기대되는 멘트.
아.
예. 뭘 준비하고 있는지 뭐라도 한마디씩.
네, 어, 여기 어르신분들도 좀 많이 보이시고, 아, 아예 어린이, 네, 어린이들도 많고, 그리고 이제 저, 제 나이 또래 그런 친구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이렇게 여러 세대의 많은 분들이 모여주셔서 이렇게 공연을 관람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네, 네. 애들도 많고, 예, 예, 예. 네, 네, 네. 네. 음.
저희 마마무 아주 정말 알찬 무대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야. 예, 예. 저기 보니까 휘나 느낌이 있다 들고 계신 분이 있네, 저기.
아, <laughs> 아, 휘야 느낌 있다.
예, 휘 씨도. <laughs>
아, 저희가 어, 일단 앨범에 대한 스포는 할 수 없지만 어, 굉장히 이번에도 저희 마마무 색깔에 어울리는 정말 좋은 곡으로 작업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오늘도 여기서 저희랑 좋은 추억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네. 예. 네, 네. 네, 네. 야, 예.
감사합니다.
솔라 씨도 한마디 해주세요.
네, 저희가 앨범이 유월에 나오거든요.
예. 유월, 유월, 예.
유월에 나오는데 여러분 유월에 핫하실 준비 되셨어요?
도발적이다. 예. 그 음원 차트 또 all kill 한번 해야죠. 예.
나오자마자. 나오자마자. 화사 씨도. 아니, 아니, 저, 저, 문별 씨도, 예, 죄송합니다.
문별. 네, 네.
문별 씨.
<laughs>
아, 내가 옆에 화사 씨가 있으니까, 예, 문별 씨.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문별 씨.
아, 저는 앨범을 살짝 말씀드리자면,
네. 네. 아, 아! 문별 씨가 공개하는 거예요?
하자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런 음악입니다.
네. 아, 뭐야.
<laughs>
뭐야.
말을 마.
뭐야.
지금 여러분들이 속마음을 읽고 있어요.
네, 지금
말을 마.
<laughs>
<laughs> 말을 마.
네.
아, 예.
어. 여러분들이 듣고 싶어 하셨던 뭔가 마마무만의 색깔을 이번에는 그래도 조금 더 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네. 네. 네, 네.
네.
생각이 들고요.
네.
더 재밌게 좋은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자, 대한민국에 수많은 걸그룹, 걸그룹들이 있습니다만, 제가 마마무가 나올 때 너무 저는 한 사람으로 손뼉을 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화려한 어떤 그 뮤지컬 같은 무대를 가질 수 있는 그룹이 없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딱 마마무가 나온 거예요. 미스터 엠엠오 나올 때 저는 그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팬이 돼가지고 미스터 엠엠오부터 해가지고 무슨 뭐 피아노, 노래방 가면 다 부릅니다.
감사합니다. 아, 멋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아, 제대로 걸그룹이 하나 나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앞으로도 계속해서 변신에 변신을 거듭하는 그런 그룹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무대도 기대가 되고요.
감사합니다.
자, 더불어서 여러분께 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마지막 무대 마마무랑 이제 여기서 막 끝장을 봐야 되니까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끝난 다음에 나가실 때 질서정연하게 나가셔야 돼요. 왜냐면 재밌게 즐겼는데 마지막에 사고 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나가실 때 질서정연하게 나가주시고. 자, 그리고 어, 여기서 저는 이제 인사를 드리면서 마마무 노래는 앞으로 한 어, 앵콜송까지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께서 함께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 조절상으로 먼저 제가 마무리 멘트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도 어, 트리플 스트리트 특설 무대에서 보내드린 포켓몬 월드 페스티벌 함께하고 있는 경인방송 특집 공개방송 어, 사 인 사색 콘서트. 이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 계속해서 마마무와 함께 무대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김현웅 아나운서였습니다. 큰 박수로 마마무 함께 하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제 다, 어우.
네. 저희가 또 이제 준비한 곡들이 있는데, 네.
네.
아, <laughs> 어, 여기서 이제 또 다음에 이제 힙합 콘서트가 열린다고, 하더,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와우. 네.
저희가 이 자리에서 잠깐 맛배기로 한번 힙합을 보여드리죠.
어, 좋죠.
아, 진정한 힙합.
아, 힙합은 이것이다 라는, 아, 어, 좋습니다.
네, 진정한 힙합. 네. 힙합이란, 어, <laughs> 이것이다.
디스다.
살짝 부끄럽네요.
<laughs> 스웩.
<laughs> 말하고 나니까.
네, 좋아요.
네.
네. 가, 가볼까요?
어, 어떻게 가보죠.
Let's go. Let go.
여기 나보다 큰 사람 있어? 있으면 됐어. Let's go!
너보다 내가 더 커.
넌 백육십, 난 백. 마마무, 마마무.
우리끼리 끼리 끼리 딱 일 센티미터 차이. 이리 나를 얘기. 오케이. 대표지만 키 앞에서 잘 수 없지 small ring. 너 좀 자니 일 센티미터 가지고 니들 이렇게 우리 그렇게 생각해. 나만 일식이 아니 두상이 좀 커.
너와 나의 차이 일 그냥 받아들여 난 맞을 건 없어 인생.
그냥 받아들여. 마라카노.
Do you know what I'm saying?
아이고 우리 언니가 어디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잡을까요? 이봐야 올라오려면 멀었네. 여기 높은 곳까지. 거기 아래 공기는 어때? 많이 탁하지 난 거기 뭐가 있죠.
그만 그만해 그만 그만해. 이럴 시간 있음 다른 거나 고민해.
오 우리 휘니 손이 다니 내가 꺼내줄게. 언니가 이 구역의 장수.
마마무 마마무
너보다 내가 더 커. 너 백육십 난 일.
마마무 마마무
우리끼리 끼리 끼리
딱 일 센티미터 차이.
에요 반올림에도 작아요. 나보다 더 깔창을 깔아봐요. 소용없나요? 힐을 신어도 티가 나고 운동화를 신어도 티가 나. 기순사가 도레미보 차이 일 센티미터 일 점 팔 그냥 받아들여.
둘 다 두상이 좀 커. 여기 부부라는 정신. You know what I'm talking about. Yeah, 거기 몬스터 아주 그냥 불만 났었어. 어허, 인정해. Yeah, 너 지게 자신이 좀 우월하지 체력만이 좀 그래 반째 더 쳐.
내 손잡이가 빠졌어. 내 손잡이가 빠졌어.
지나가는 손대고가 웃어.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다 같이!
아 yeah.
너보다 내가 더 커.
너 백육십 난 일.
마마무 마마무
우리끼리 끼리 끼리
딱 일 센티미터 차이. 모두 scream.
너보다 너보다 내가 더 커.
Hey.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너보다 내가 더 커.
Hey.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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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커.
잘 들어. 여러분 포켓몬 좋아하세요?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너보다 내가 더 커.
Hey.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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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커. Yeah. 포켓몬 좋아하냐고요? 같이
네. 좋아하세요?
네, 좋아해요.
아, 저도요.
아, 그게 다예요?
다예요? 저기 저는 저, 저 포즈 한 번만 해주세요. 꼬부기 포즈.
하나, 둘, 셋. 뭐야?
아니, 너무
꼬부기가 좀 별씨는 파일이.
저는 뭐 어떤 포즈를 해볼까요?
어린, 어린 친구들이 있으니까.
위에 자고 있는 거요.
아.
오.
자, 그리고 휘인 씨는 피카츄를.
휘인이 저 날아가는 거, 날아가는 거.
오, 좋습니다.
자, 화사양은 저기, 어, 아니, 저기 성질 내는 거.
아, 이상해 씨가 있네요. 에?
막 성질 내고 있어요.
네, 성질 내는 거 있어.
승, 성났어. 에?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너무 똑같아요.
네.
네. 저희도 포켓몬, 저희도 포켓몬스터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포켓몬인 줄 알았어요. 네. 어떻게 어린 친구들 재밌었어요?
아, 어린 친구 맞아요?
어, 어려 보이는
어린 친구 맞아요? 어린 친구 맞아요?
맞아요? 확실해요? 살짝 어머님인 줄 알았는데. 네.
농담, 농담.
네, 농담.
조크, 조크.
조크 조크.
네.
네.
네. <laughs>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을 아, 벌써.
자. 어, 마지막 곡을. Oh my god.
어, 네, 마지막 곡으로.
어때, 아쉬우세요? 어, 막 우, 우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어. 어.
아,
저 이쪽도 계세요. 이쪽도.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사이드 쪽에도 이렇게 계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여기 위쪽에도 이렇게.
안녕하세요. 네.
어, 되게 많으시네요.
어, 저기. 어머, 저기, 저 위에도 계셨어요?
어머, 여기 위에. 아, 팔이 보여서 깜짝 놀랐어요.
와우.
팔만 보여요.
팔만 이렇게 보여요. 네.
어떡해. 아, 진짜 놀랐어.
어머.
네. 와.
여러분, 저희가 마지막 곡으로 어떤 곡 듣고 싶으신가요? 네?
아. 네?
아, 아, 아.
데칼코마니. 네.
네, 데칼코마니 가볼까요?
네.
Let's go!
넌 낯선 너의 등장이 평소답지 않은 눈빛이 건강 느낌이 좀 수상해. 지금은 열도 지치 점점 분위기에 취하고 비춘 서로를 비추고 조금은 침묵도 부족해. 터질 것만 같은 우리 사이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난 선을 넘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그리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림 I feel good. 조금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도 멈출 수가 없어 난 I feel good. Let's go. 넌 그때 예상했었지. 여잔 촉이 정말 빠르지. 이미 물은 엎질러졌어. 우리 몰래 At that time, no no 지난 여름부터 밤 사춘기 소녀처럼 붕붕에 만들었어 romance. 오늘만 기다렸어 oh yeah. Oh 흘려보는 옷 치명적인 옷 비밀스러운 party Got a red carpet 날 가려워진 걸 환영해. 두 손을 머리 위로 clap your hands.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나 선을 넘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그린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림 I feel good. 조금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도 멈출 수가 없어 나 I feel good. 내게 너의 손짓도 멈추게 너와 단둘이 마지막 아침이 I feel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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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그래도 머리 허리 자꾸 많이 와 보고 싶어 왜 끝까지 너 고개를 끌어 이건 숨 쉴 수가 없네. I can control myself. 준비했어 널 위해. It's coming back for you. 나나나나 두 손을 머리 위로 clap your hands. 너와 나 입을 맞춰 너에게 나를 맡겨 너에게 나를 맡겨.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나 선을 넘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그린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림 I feel good. 서로가 만들어낸 서로가 데칼코마니 같아. I feel good. 뭐라고요? 잘 안 들려요?
들으셨어요? 네, 앵콜이 쇄도합니다.
네. 아, 예상치 못한 반응이어서 살짝 <laughs> 그러면 저희가 물을 한 번씩 마시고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앵콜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떤 곡 듣고 싶으신가요? 네?
아, 음오아이라는 노래 좋죠. 명곡이죠. <laughs> 아, 명곡이에요.
조용히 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어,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희의 이런 곡 순서를 알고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제 저희 마지막으로 음오아이 부르면서 지- 즐겁게 마무리를 해야죠.
좋아요. 네. 네, 그렇죠. 자, 여러분 준비되셨어요? 되셨어요? 네, 그럼 지금까지 아세 마마 마마 마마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ow. Are you ready?
Everybody, let's go.
다 같이!
Oh yeah, M O I S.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s, M O I S. 그래 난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 에이스. 왜 내 앞을 지나가서 눈빛이 마주쳐서 스타일이 좋아, 느낌이 좋아. 다른 게 없는 오늘 너 때문에 살아오는 오늘이 좋아. 음, oh, ah, yeah.
첫 번째 플랜 양타사 그동 안에 찾아 헤맨 남자 음오아예 수많은 옷처럼 잘 어울리는 너야.
이런 말했던 것 같아.
두 번째 플랜 먼저 딸기기 oh oh 너무 떨리는 초침 stand by Q I 시간 되면 찾아갈래요 yes 이런 거 어떤 것 같아요?
M O I S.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s, M O I S. 그래 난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 에이스. 오늘따라 먼저 다가가. 걸음은 도도하게 말투는 애교 있게 날 보는 눈빛 음, oh, I yeah.
Help me, 시간 좀 나 좀 도와줘. 그저 없이 멋대로 그저 예고 없이 나를 미소에 콜링 버스 울고 가다 신는
여자라고 믿을 만한 people I yeah 눈동자 자체가 다 놀라네 음오아예 나도 모르게 달아오르네.
Oh yes, M O I S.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s, M O I S. 그래 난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 에이스. 목소리도 웃음도 모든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oh yeah. 지금 날 보면 난 oh yeah. 둘이서 oh yeah. 뚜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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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뜨거워지는 이 분위기 너와 나의 거리.
우리 사이로 한 여자가 걸어왔대 마치
그게 여자친구인 건지 아닌 친구인 건지 달콤해.
분위기 어때요? 대박.
Oh my God. Oh yeah. M O I N 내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을 하잖아. Oh my love. M O I N 그래 넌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 Oh yeah. 거기 언니들도 oh yeah. 거기 동생들도 oh yeah. 어린이도 oh yeah.
모두 소리 질러!
부부도 oh yeah. 사람들도 wow, 너의 모든 게 uh-huh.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oh yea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